삶을 더 명쾌하게 살고 싶고, 어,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느냐인데, 관계가 가까워진다는 것은 닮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사람을 주변에 두면은 그 사람과 닮아가듯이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면 하나님과 닮아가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닮아가는 그런 과정이 선의로 나아가는 그런 과정인데, 어, 그렇게 이제 하나님과 닮아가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이해인데, 인간의 육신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언제 바뀔지 몰라요. 나이 들면서 늙죠. 늙고 나면 또 언젠가는 죽게 되고 흙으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막 변화하는 그런 생활 속에서 변화하지 않는 분이 누구냐라고 한다면은 원래 스스로 존재하는 부동의 동자, 아, 제일의 원인자가 하나님이라는 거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죠. 기독교에서는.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사랑 주시고 값없는 은혜를 주신다. 값없는 은혜, 은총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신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과 가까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지는데, 그런 이제 신에 대한 것들은 대부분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들은 많이 있죠. 금도 변하지 않고 은도 변하지 않고 다이아몬드도 변하지 않죠. 근데 이런 이제 눈으로 보여지는 세계 외에도 아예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 시간이 지나도 시간의 외 밖에 있는 존재, 과거나 현재나 미래는 항상 존재하는 그 존재자는 하나님이라는데, 그 신인데, 그 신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 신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숫자는 변하지 않죠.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죠. 수에 대한 세계, 이성의 세계는 변하지 않죠. 그리고 또한 자연 법칙들은 변하지 않죠. 중력의 법칙이라든지 어, 원인과 결과 관계, 이런 과학적 어떤 사고로 인해서 어, 모든 것들은 변하지 않는 그 존재자에 대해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하죠. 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신과 가까워진다는 건 결국 뭐냐면은 내가 바뀌지 않는 겁니다. 뭐가 바뀌지 않으면은 믿음이 바뀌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신과 가까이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 눈으로 보여질 수 있는 정신세계의 신이 실체세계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데카르트가 그래요. 아, 모든 것들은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실체라도 그게 정신적인 세계와 연결이 되면은, 내 생각이라고 하는 주관과 객관이 연결되면은 그게 옳을 경우에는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다. 그래서 좌표 평면을 만들죠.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천장에 막 파리가 날아다니는 겁니다. 어디에 있는지 파리의 위치는 알아요. 근데 그거를 이론으로 설명하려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좌표 평면 엑스 와이, 엑스 와이 좌표 평면을 만들죠. 그래서 그 위치를 증명해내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위치 설정에 의해서 그 지구의 그 경도와 위도를 통해서 지역의 위치를 어, 이론화시키죠. 그러니까 이론과 실체가 맞아떨어지면 증명이 되기 때문에 그건 진리라고 할 수 있죠. 결국 진리라는 건 뭐냐면 눈으로 보여줘야 되고, 두 번째는 이론으로도 증명이 돼야 됩니다. 그럼 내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 있다. 그럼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앎의 영역으로 넘어가려면은 내가 느끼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에서 그걸 이론화시켜서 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로 증명해야겠죠. 그러니까 증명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증명이 어렵기 때문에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모세 시대에도 어, 하나님이 눈으로 직접 어떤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죠. 그래서 떨기나무에 있는 불을 보고서 재료 없이 타고 있는 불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또 들었죠. 모세가 구름 위에서 구름 위에서 하나님이 또 불꽃으로 막 임재하셨죠. 불꽃으로. 그리고 모세 십계명을, 십계명 그 석판을 또 주셨죠. 반석을 주셨죠. 아, 목사는 아닙니다. 종교는 어, 기독교죠. 장로교랑 기독, 감리교를 다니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철학서적도 읽고 종교서적도 읽고 목사님들이 아무튼 관계가 어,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적으로 보면은 중요한 것은 어, 신에 대한 어떤 존재를 우리가 증명하려면은 이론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모습으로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모습으로 드러나기 위해서 증명한 부분들이 성령이죠. 성령을 통해서 우리 몸을 써가지고 우리가 몸으로 직접 행동했을 때 우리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느껴진다면 그거는 성령, 성부, 성자, 성신, 성부, 성자, 성령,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일을 함으로써 예수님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야 된다는 그런 이론이 나오는 거죠. 즉 믿음과 앎의 영역이 하나가 될 때 사람의 몸을 쓰고 예수님이란다라는 게 느껴지면 그게 전도죠. 그게 바로 인격의 하나님. 아, 저는 그 교회에는 봉사활동을 하고 본업은 개인 과외를 하기 때문에 어, 종교와 연관이 없습니다. 또 봉사를 또 많이 하고 있죠, 교회에서. 자, 그래서 어쨌든 그 신에 대한 그런 앎이 어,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어요. 그 물질적인 것들, 육체적인 것, 채를 쓰고 있는 것들은 다 운동하죠. 운동한다는 것은 중력의 영향을 받는 거죠. 중력의 영향을 받는 모든 것들을 움직일 때 어, 비어있지 않습니다. 이동하는 모든 것들은 공간이 다 채워져 있죠. 점점점으로 이렇게 다 채워져 있죠. 이동하는 것 자체가 입자의 이동이라는 것은, 모든 것의 물체 이동이라는 것은 빈 공간이 없다는 거죠. 빈 공간이 없다는 것은 움직이는 것들은 생각이 없다는 거야. 생각은 어, 비어있는 그 무에서 생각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신세계는 우리가 비어있는 세계죠. 근데 움직이는 육체의 세계는 다 변화의 세계이기 때문에 어, 아리스토텔레스도 그랬고 플라톤도 그렇고 어, 정신세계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다. 변하지 않는 세계는 눈으로 볼 수 없다. 이성으로만 인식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보여지는 현상계는, 현상계의 경우는 모든 것이 변하죠. 씨앗이 그 도토리나무가 되듯이 모든 것들은 다 씨앗에서부터 어, 성장하면서 나무가 되고 열매를 맺고 이런 순환 반복되어지는 현상 속에 있다. 인간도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어, 다 변화가 되어진다라고 하죠. <clears throat> 중요한 부분은 어, 움직이는 것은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데카르트가 이 실존에 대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데카르트. 데카르트는 이런 고민을 해요. 아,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증명하려다 보니까 데카르트가 수학자이기도 하고 철학자이기도 한데 실체에 대해 증명하다 보니까 나 자신이 존재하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나의 존재 자신을 의심했죠. 그래서 의심하다 보니까 나는 의심한다. 고로 존재한다. 나는 의심하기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는 것을 느꼈죠. 그러니까 원인자, 제일의 원인자, 나 자신을 의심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나 자신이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존재한다는 거, 내가 존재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는 거, 의심하고 있는 나 자신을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의 제일 원인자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존재하게 하는 그 제일 원인자는 또 누구이냐라고 봤을 때는 분명히 모든 물체는 어떤 운동에 의해서, 관성에 의해서 항상성이라는 걸 유지하죠. 신체라는 것도 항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항상 체온 유지를, 일정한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 몸이 어, 온도 조절을 하죠. 땀을 흘린다든지 부르르 떤다든지 이런 과정처럼. 데카르트는 그런 사유를 합니다. 어, 내가 생각하는 것, 생각 자체는 사유고, 두 번째, 움직이는 모든 물체들은 다 운동을 한다. 그 운동이라는 것은 생각할 수는 없다. 인간은 자연적으로 배고프면 뭔가를 먹게 되고 또 날씨도 따뜻하고 배도 부르고 어느 정도 일정 나이가 되면은 또 성욕이 또 있죠. 그런 부분은 인간의 육체, 육체는 그냥 육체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저절로 생활에, 생활하게 되는 그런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런 관계는 살기 위해서 이제 배우는 그런 과정들이죠. 그런 과정들은 인간의 육체는 변화하는 그런 육체에 맞게 인간의 몸을 저절로 움직인다. 하지만 사유라고 하는 것, 생각, 생각이라는 것도 어, 내가 의심을 통해서 나는 정확하게 뭔가를 인지할 수 있다는 거죠. 의심함으로써. 그러니까 의심이 그 생각의 제일 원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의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탈무드도 심지어 모든 것을 의심하죠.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죠. 의심으로 말미암아 증명을 하게 되는데, 의심으로 말미암아 관성의 법칙을 증명하죠. 데카르트가 어떻게 보면 물리학의 어, 창시자죠. 어, 나중에 이제 데카르트가 증명한 부분이 뭐냐면 자기 주관과 객관이 하나가 될 때, 그러니까 토마스 아퀴나스 때부터 이제 준비되어진 부분인데, 내 주관과 객관이 일치해서 내 주관적인 어떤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객관과 일치할 때는 그것은 어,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죠. 근데 그 사람들로부터 부정, 부, 어, 사람들로부터 심판을 받을 때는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다. 내 주관이 객관과 일치하지 않을 때 심판받는다. 그러니까 이게 내 주관이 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부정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을 향해 항상 나아가는데, 선을 향해 투쟁하다 보면 결국에는 궁극의 선을 만난다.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선을 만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성이다라는 것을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야기하면서, 또 데카르트는 어, 무조건 맹목적으로 믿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의심함으로 인해서 의심으로 말미암아 진리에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관성의 법칙을 또 발견합니다. 아무쪼록 어, 맹목적으로 믿는 게 아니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닮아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건데, 나의 주관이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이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면 이게 자기 객관화가 덜 된 거죠. 그러니까 메타인지가 덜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편한 부분을 우리가 자각하지 못할 경우에는 인격 성장이 힘들죠. 사람들과 하나 되기가 굉장히 힘들고 전도가 힘들겠죠. 결국에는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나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내가 인도했느냐라고 봤는데, 전도자의 사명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느냐라고 본다면은 결국에는 하나님과 더 가까운 사람이 주변 사람들을 인도해낼 수도 있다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 있죠.
어, 많은 이제 철학적인 사유에 대한 고민들을 할 겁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저에게. 어, 여러 가지 철학적인 주제들, 신학적인 주제들에 대해 항상 이야기를 할 건데, 깊이 있는 부분을 다룰 수도 있고 또 얕은 부분을 다룰 수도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그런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다룰 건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룰 수 있는 사람이 흔치는 않습니다. 아무튼 저는 되게 명료하게 이제 다룰 건데, 많은 관심, 어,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더 좋은 내용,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